반갑습니다. 랩을 타고 버스 타고입니다. 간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몸이 좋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잠깐의 휴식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눈여겨보았던 BUCCANEER V-BOB 이백오십 오토바이를 소개할까 합니다. 먼저 디자인 및 외관을 살펴보면 BUCCANEER V-BOB 이백오십은 전통적인 크루저 바이크의 디자인을 채택하면서도 현대적인 터치를 가미한 것이 특징입니다. 낮은 시트 포지션이 인상적이며 블랙 컬러의 차체와 매트한 마감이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일명 빵이 커서 더더욱 멋지게 보이는 바이크입니다. 또한 클래식 크루저 스타일에서 빠질 수 없는 높은 루프형 핸들바가 특징적입니다. 이로 인해 여유로운 라이딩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고 스타일리시한 외관과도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엔진 및 성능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백오십 씨씨급 V형 트윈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서 크루저 특유의 진동감과 깊이 있는 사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도심 주행부터 가벼운 장거리 여행까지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기종입니다. 공랭식 엔진으로 유지보수의 편리함을 가지고 있고 적절한 냉각 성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엔진의 구조가 간단해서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행감 및 핸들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높이가 칠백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나, 낮은 관계로 다양한 신장의 라이더들이 안정적인 주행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장거리 라이딩에도 피로감이 덜하고요. 도심 주행 시에도 컨트롤이 용이합니다. 전방에 telescopic 포크와 후방 듀얼 서스펜션은 거친 도로에서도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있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제동 시스템에 대해 살펴보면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제공하는 디스크 브레이크가 전 후륜에 탑재되어 있으며 도심의 급정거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제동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기타 특징 및 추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면 속도계와 타코미터가 아날로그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라이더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연료 탱크가 큽니다. 이십 리터입니다. 그래서 한 번 주유 시 약 오백 킬로미터 이상 넘게 주행이 가능한 기종이 바로 BUCCANEER V-BOB 이오공입니다. BUCCANEER V-BOB 이오공은 크루저 바이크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접근 가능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백만 원대에 제공하고 있고 현재 중고 시세는 사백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문자부터 중급 라이더까지 폭넓은 소비자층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연료탱크가 커서 실제로 앉아보면 오토바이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 막상 주행해보고 또 핸들링을 다루다 보면 굉장히 가볍고, 어, 또 다루기에 쉬운 바이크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보통 바이크를 두 대씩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리터급 또는 쿼터급 아니면 리터급 또는 뭐 아주 가벼운 스쿠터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아, 쿼터급 아, BUCCANEER V-BOB 이오공을 소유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동네발이 시내발이 가까운 근교 출퇴근길 충분히 가능한 오토바이고 멋있는 오토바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BUCCANEER V-BOB 이오공을 소개했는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재미없는 바이크 대신에 정말 베이, 재미있는 바이크, 아, BUCCANEER V-BOB 이오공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랩을 타고 버스 타고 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하시고요. 모두들 건강하십시오. 안녕.